안녕 무주택자 동산이 형이야. 앞으로 내 집 마련을 위해 부동산 정보를 열심히 알아볼 거야.
빨리 우리 집 갖고 싶어.
자, 그럼 시작해볼까? 구독, 좋아요.
해줄 거지?
최근에 세종에서 중흥S클래스 그린카운티가 줍줍이 있었던 거 알지? 분양가가 1억 4천 수준으로 나와서 모두 깜짝 놀랐었지.
정말 그게 실화야? 세종에서 1억대의 줍줍 분양이라니.
적어도 시세차익 4억 정도로 시작해볼 수 있는 로또 단지를 할 수 있었지. 그냥 생각지도 못한 상황에서 나온 꿀단지라고 말할 수 있었어.
뭐야, 이미 지나가 버렸는데 무슨 소용이야. 이런 기회가 있었으면 빨리 알려줬어야지.
침착해 잼민아. 이게 끝이 아니고 더 좋은 소식이 있어 가져왔지. 이번 달 말이나 다음 달 초에 이런 줍줍 단지가 더욱 파격적인 물량으로 쏟아지게 돼. 컨디션은 세종 중흥S클래스 그린카운티와 거의 비슷해. 줍줍 분양가도 1억 7천 수준으로 나오게 되지.
우와, 뭐야 뭐야, 이런 기회가 또 있다고? 빨리 알려줘. 궁금해.
여기는 물량이 웬만한 소규모 단지를 능가하는 분위기야. 무려 199가구 모두 줍줍 물량으로 풀리게 되지. 이곳 역시 세종에 위치해 있고 아파트 브랜드도 동일해. 바로 세종시 가락마을 6, 7단지 중흥S클래스 프라디움이야. 저번에 본격 접수를 진행한 중흥S클래스 그린카운티는 도램마을에 위치해 있었지. 이번에는 가락마을에 위치해 있는 아파트야. 세종에서 워낙에 가락마을 자체가 저평가를 받아왔다가 최근 1에서 2년 사이에 급등한 곳이라고 해. 공급 규모는 이번에 가락마을 6단지는 143세대, 그리고 가락마을 7단지는 56세대 물량이 나오지. 이렇게 199세대가 나온 이유는 최종 부적격 처리된 세대들이라고 하네.
요즘 다양한 규제들로 부적격이 많은가 보구나. 기회다 기회요.
평형은 가장 선호도가 높은 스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지. 가락마을 6단지가 59제곱으로 구성되어 있고 가락마을 7단지는 84제곱으로 구성되어 있어.
국평 84제곱으로 선택하는 게 나중에 단지 경쟁력이 될 수 있겠는데?
그러나 59제곱이 143세대, 84제곱이 56세대라는 점 염두에 두고 확실히 마음은 84제곱으로 가는데 확률을 따지고 보면 59제곱이 물량이 많아서 흔들릴 수 있는 여지는 있어 신중하게 잘 판단해보자. 일단 가락마을 6단지 단지 규모는 887세대로 대략 1000세대 가까운 사이즈 가지고 있고 가락마을 7단지 단지 규모는 1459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대단지이지.
그럼 분양가는 어떻게 나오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벌써부터 돈에 눈을 떠버린 우리 잼민이. 초반에 말한 대로 이전 접수했던 중흥S클래스 그린카운티와 비슷하게 나왔어. 가락마을 6단지에서 나오는 59제곱 평형은 임대주택법에 따라서 분양전환 가격 이하로 나오게 되는데 59제곱 기준으로 1억 7천 선이지.
와, 이후 상승 여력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세종에서 이렇게 매력적인 가격대로 나오다니 대박이네 대박이요.
그리고 가락마을 7단지에서 나오는 84제곱 분양가는 2억 2천 수준이야. 세종에서 84제곱 분양가가 2억대라는 것도 믿기지 않는 가격이지.
그렇다면 주변 시세는 어떤지 보자. 가락 6단지 자체 시세를 보면 59제곱이 5억 초반대를 형성하고 있어. 대략 3억 5천 정도 차이를 보이고 있고 가락 7단지 자체 시세를 보면 84제곱 기준 7억 초반대 시세를 형성하고 있네. 거의 5억에 가까운 차이를 보이고 있지. 이렇게 분양가가 1에서 2억 사이로 나오니 최소 자체 단지로 비교해봐도 거의 4에서 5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경쟁력이 생길 수 있다는 거지.
이건 거의 로또 이상이네. 우리만 알고 싶다 형.
정신 차리자 잼민아. 착하게 살아야 복이 오지요.
농담도 못하네 퓨.
총 199세대이기 때문에 분양을 특별공급 58% 정도 일반 공급 42% 비율로 당첨자를 결정하게 돼 당연히 특별공급, 일반 공급 두 번에 걸쳐서 지원 가능하겠어. 대략적인 평면도를 보면 59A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나왔고 수납 공간들이 이곳저곳 위치해 있어 보이네. 59B도 역시 같은 구조라고 할 수 있겠어. 59C는 포베이 구조, 최상층에는 모두 다 다락이 달려있지.
내 로망인데 다락방 가지는 거 나만의 공간을 가지고 싶다.
59제곱 평면치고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나온 것 같아. 이곳에 지원해도 절대 후회는 없을 것 같네. 84제곱 역시 84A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나왔고 84B도 역시 같은 구조이네. 84C는 포베이 구조, 84제곱 역시 완전히 평면 자체가 반듯하고 수납 공간도 이모저모 많은 것 같아. 어디를 당첨되어도 후회는 없을 것 같네.
평면도까지 모난 데 없이 아주 좋구마잉.
가락 6, 7단지 주변 입지를 살펴보면 일단 두 단지는 서로 이웃하고 있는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 주변에 순환 시내 버스 노선이 가까운 편이고 BRT도 이용할 수 있겠네. 고운동 쪽이 약간 대중교통이 애매하다는 평가가 있었지만 계속해서 보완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니 그리 큰 불편은 없을 듯해. 일단 오송역으로 가는 노선도 있어서 오송역 SRT를 이용하는 데는 불편함이 없겠네.
교통도 무난한 센스.
주변 학군도 거의 단지와 붙어있을 정도로 가깝고 종천 유치원, 고운초, 고운중 등등 유치원, 초중고가 도보권 안에 자리 잡고 있네. 잼민이가 학교 다니 아주 좋겠구만.
여기서 이게 제일 안 좋네 안 좋아? 학교 없는 어디서 살래?
단지 가까이 도서관이 자리 잡고 있고 고운뜰공원도 있어 숲세적인 환경도 누릴 수 있겠어. 청약 자격은 세종시 1년 거주 50%, 그리고 전국 청약 50%로 구성되어 있어. 세종줍줍은 늘 거주지 제한 없는 물량이 있어서 기회가 될 수 있지. 일단 이곳은 통장을 쓰는 줍줍이야. 다시 말해서 무순위 진행은 아니란 얘기지.
이 부분 잘 살펴보고 진행해야겠네.
그래서 주택청약종합저축 또는 청약저축 통장을 써야 하지. 무주택 세대주로서 세대원 전원이 당첨 사실이 없어야 하고 24회 이상 납입, 과거 5년 이내 당첨 사실이 없어야 해. 분양 일정은 이번 달 말 혹은 다음 달 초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내고 당첨자를 선정할 예정이지.
당첨되는 기분 좋은 상상을 하며 기다려야겠구만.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일단 서울 경기 수도권 무주택자라면 지원 가능하고 기타 지역에 있는 분도 지원 가능하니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한 로또 단지라고 할 수 있겠어. 시세 차익만 4에서 5억 발생할 것 같고 무엇보다 초기 투자금이 굉장히 저렴해서 무주택자라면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한 아파트라 할 수 있겠어.
세종이 지금 주춤하고 있지만 향후 하반기에 접어들면서 다시 되살아날 가능성이 높은 곳이라 당첨만 된다면 아주 좋은 부동산을 하나 소유할 수 있게 되니 이런 좋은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고 눈여겨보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들 행운을 빌어요.